이 벌린 거 보소. 와,
이게 뭐 안 좋나?
어디서 빼내려?
얘 이거 잡으려고.
야, 이게 왜 이거?
야,
그럼 죽나? 어, 죽었나?
뒤졌다. 운명하셨다.
아, 하마 다이 했나?
어?
하마 다이 했나?
다리까지는 아니고.
와, 그건 뭔데?
야, 저거
뭐?
저거 봉지 하나.
봉지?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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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하나 바쁘다. 바쁜 사람이다, 걔네.
아니, 퇴근했다며.
퇴근한 거 아니다. 내 진짜 배는 나왔다. 이 새끼 땅을 처먹었네.
이 뭔데? 어?
이 새끼 장어 처먹었네.
장어를?
장어 처먹었네. 뭐 처먹었나 볼까? 이 새끼 뭐 처먹었나, 뭐 보자. 어우, 씨발, 땅.
와, 장어 몇 마리 먹었노?
막 엉덩이가 어딘가 먹었네.
아, 망둥어 이빠이 먹었네.
엉덩이가 어딘가 먹었네.
그게 위가.
맞아.
와, 배불러가지고, 엄마.
봉지 하나 더.
큰 거 줄까, 선이?
아, 거의 다 먹을 거야, 다 먹을 거야, 난 또. 이거 잡아가야겠다, 이거. 어? 아유, 칼이 이거 대박 있어야 되는데, 대박 없어, 나한테. 어휴.
오, 살았다, 씨.
와, 와. 와, 아구 회가 그게.
아, 이거 다 했다 먹는 거.
와.
이 찜해 먹는다며.
응, 어머니는 찜 먹자대.
씨발, 찜해 먹어라. 어?
회는 안 되나?
해줄까?
형님 먹어라. 아니, 나는 아구 회는 한 번도 안 먹어봐. 아직 안 맞췄는겨.
응? 어머니한테, 어?
응, 응,
찜 할 때,
응.
이거, 하고 이거, 아씨,
아구 뭐인데?
아, 내가 아가미 내가 떼줄게, 그냥.
와, 나 요수 꼬랑지 살이 있어 좋은데. 아, 아구도 회를 먹구나.
그래서 좀, 잡아놓으면 그대로.
아, 그래요? 와, 이 대자 나오겠네.
되잖아, 우리.
칼 한번 갈아야 되겠다, 이거.
갈아야지. 어우, 미끄러리. 오우, 씨발, 살았다, 살았다.
와,
칼 안 된다, 칼 안 된다. 칼이 안 된다.
응, 이마 많이 먹었네. 그, 진짜.
대봐라, 공기 대봐라.
그치가.
공기.